연장 하나를 더 추가했습니다. 이제 벌목을 해야 되는데, 이제 벌목 집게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너무 비싸고, 그래서 이제 요즘에 잘 쓰지 않는 고정형 돌집게입니다. 유창이라는 회사인가? 유창이라는 데 건데 보기는 처음 봐요. 근데 모양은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샀습니다. 근데 이게 세계 회사의 제품을 쓰다 보니까 뭐 니플도 안 맞고 호스도 안 맞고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니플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새로 다 세팅을 해야 되더라고요. 유창, 틸트프로, 볼보 이 세 개 회사가 니플을 다 다르게 쓰고, 그래서 이 호스도 새로 다 만들어야 되고, 그다음 니플도 다 교환을 해야 되고, 이 원터치까지 교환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애를 먹었습니다. 근데 아직도 좀 뒤에 호스는 또 너무 길고 조금씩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도 보완을 하면서 이제 맞춰가야죠, 하나씩. 처음부터 다 맞출 순 없고. 요 긴 호스는 이쪽 어디 고정을 시켜서 이제 이렇게 다른 데 걸리지 않도록 어떻게 뭐 방법을 또 연구해야 될 것 같고, 호스 길이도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호스, 실린더 호스도 똑바로 했을 때는 집게가 반대로 움직여 가지고 X자로 다시 체결을 했습니다. 이게 왜 이런 식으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똑바로 호스를 체결하면 집게가 반대로 움직여요. 그래서 호스를 X자로 체결을 해야 제대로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게 이제 위험하거든요. 모르는 사람이나 처음 타는 사람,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작동할 때 오므린다고 생각했는데 벌려버리면 이제 잡았던 걸 놔버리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호스 잡을 때는 잡는 방향은 잡히게, 푸는 방향은 풀리게. 확실히 돌집게는 실린더가 두껍다 보니까 힘은 일반 집게들보다 힘이 좋은 것 같아요. 실린더도 두껍고 길이도 짧고, 그 다음 이빨도 돌기가 있어서 잘 미끄러지지도 않고. 원래는 이제 돌 작업을 하는 집게인데 제가 벌목을 하기 위해서 샀습니다. 벌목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이빨, 원래 나무 집게는 돌기가 없고 돌집게는 돌기가 있습니다.